자, 상상유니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맙지만입니다. 자, 비룡 이번 주는요, 우리 상상유니브 친구분들을 위해서 바로 여러분들 꽁치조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비룡이 알려드리는 레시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자, 올리브유를 두 큰술, 자, 한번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자, 그리고 두 개 우선 놔서 기름을 달궈주시면 되고요. 우리가 미리 준비되어 있는 요 마늘을 이용해서 숟가락으로 한 술 정도만 볶아주시면 되는데요. 자, 마늘을 살짝 기름에 이렇게 좀 더 볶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여기에 바로 설탕 두 스푼을 여기에 바로 넣어서 같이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설탕 넣고 한 번 더 볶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설탕도 마늘도 살짝 살짝 기름에 녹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다음에 바로 이 물을요, 자, 이렇게 쭈루룩 넣어서, 자, 준비되어 있는 설탕과 마늘을 잘 여기에 물에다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시고요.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우리 바로 요 간장, 네, 501 간장을 숟가락으로 5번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, 네, 이 미림 없으신 분들은요, 여러분들 소주를 이용하셔도 되고요. 3큰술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자, 넣어서 잘 푹 끓여주시면 되고요. 이 통조림 안에 있는 물을 모두 다 버려주시고 안에 있는 꽁치만 바로 얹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꽁치가 엄청 연하기 때문에 부서지지 않게끔 여기에 잘 떠서 잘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꽁치를 넣고 나서 1, 2분 정도 졸여주시는데, 이 닿지 않는 표면에도 간이 잘 밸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숟가락으로 귀찮더라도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은요, 간이 잘 밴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캔 꽁치를 넣고 잘 졸여주시면 되고요. 1, 2분 정도 졸이고 나면은요, 바로 우리가 준비되어 있는 <coughs> 저는 매운 걸 좋아해서요, 꽈리고추 대신에 씨를 뺀 청양고추를, 자, 이렇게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빨간 홍고추 대신 저는 빨간 파프리카, 집에 남은 야채들까지 같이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벌써부터 냄새가 진짜 초간단 레시피지만 여러분들 이 국물의 맛은요, 정말 환상입니다. 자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아, 와, 조금 달달하면서 짜지 않고 이 맛있는 게요, 비린내도 하나도 나지 않고, 와, 정말. 자, 그러면 이제 준비되어 있는 꽁치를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까요? 캔 꽁치 조림하면 시청자분들이 되게 비린내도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비린내도 진짜 하나도 나지도 않고, 와, 이쁜 통깨를요. 좋아요. 자, <laughs> 준비됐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꽁치 한번 볼까요? 자, 따다단! 자, 이렇게 해서 요리왕 비룡이 알려드리는 꽁치조림, 여러분들 통조림 1,500원밖에 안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맛있게 해서 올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랄게요. 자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